저는 사실 대학교 4학년 때 국가보안법으로 치안본부에 물고문도 당하고 구치소에 감금이 되어 봤습니다. 그런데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저는 당연히 면회를 나갈 때 면회 장소에서 유리를 앞에다 두고 면회한 게 다였습니다. 다였는데 제가 들은 이번 윤석열 면회 상황은 총 접견 시간이, 면회 시간이 23,718분이었답니다. 그러면 23,718분, 이게 맞는지 자료로 확인해 줄 걸 요청합니다. 두 번째, 총 접견 인원이 면회온 인원과 면회한 인원이 몇 명이 되는지 통계를 좀 주십시오. 제가 정리한 자료로는 348명이랍니다. 이게 맞는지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치소에 있을 때 저희 어머님이 면회 오시려면 토요일, 일요일은 당연히 못 와요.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이 못 오고 토요일, 일요일이 끝나면 오고 이랬는데, 과연 이 접견 현황을 보니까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도 접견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 엄청난 기본 구치소 내 질서 위반이고 법 위반 아닙니까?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에도 접견을 어떻게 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정말 놀라운 일은 저희가 받은 자료를 조금 분석해 보니까 몇 시까지 접견이 가능합니까? 밤 9시, 위원장님, 밤 11시 넘어서 접견한 기록도 있습니다. 밤 11시 넘어서 그게 가능한지 그에 대한 자료 정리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꼭 요청하고 싶은 일, 윤석열에게 외부 음식이 반입되었는지, 오늘은 윤석열 그날 특검에 소환하는 날의 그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은 외부 음식 반입은 불법입니다. 외부 음식이 반입되었는지, 그리고 전에 있던 구치소장이 수원구치소장으로 있을 때 외부 음식이 검사들과 이화영, 쌍방울 등 만나서 외부 음식을 의뢰 먹어왔다고 저희는 알고 있는데 과연 이번에 그런 일이 없었는지, 그렇다면 기존에 있던 김현우 소장이 윤석열과 특별한 면담을 한 적이 없는지, 이것은 그 기록이 남아있는 것을 체크해 주시고 CCTV를 확인해 줄 걸 요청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어떤 특혜가 있었는지 깜짝 놀랄 일 중에 하나는 1월 25일은 변호인 접견이 39번입니다.
이런 게 가능합니까? 저희가 변호인 접견하러 가면 누가 하기 때문에 못합니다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39번이 있는 날이 있으니 그와 관련한 것도 자료로 제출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위원장님께서 좀 자료로 제출 요구를 받아주실 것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8월 의사진행 발언도 없으시면 네. 제가 자료 요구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구치소 수용자 8월 한 달 동안 변호인 접견 수를 날짜별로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서울구치소에 수용된 수용자들에 대하여 8월 한 달간 변호인 접견 수를 일자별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울구치소 내에 변호인 접견방이 몇 개인지 자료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청래입니다. 우리 장관님.
예. <clears throat>
장관님 하실 만합니까?
다소 이제 의정 활동보다 더 업무량이 상당히 폭주하는 것 같습니다.
국방위원, 국회의원 할 때와 장관 할 때 뭐가 좀 다르던가요?
국회의원 할 때는 여러 가지 방향 제시, 질책, 질의성이 많았지만은 장관은 여러 가지 결심과 책임이 많이 수반되기 때문에 정책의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집행을 해야 되는, 그래서 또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위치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군 통수권자는 대통령이죠.
그렇습니다. 예.
근데 군 통수권자와 내란 수괴가 겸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아시죠? 윤석열 내란 수괴 피의자가 군 통수권자를 동시에 한 적이 있죠.
네.
그 겹치는 기간이 있었죠.
좀 다소 좀 기간이 있었습니다.
네, 모순 중에 모순이죠. 헌법 69조에 대통령이 취임선서를 할 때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고 이렇게 취임선서를 합니다. 근데 이 현직 대통령 군 통수권자가 헌법을 위반했다 하여 그리고 위반 정도가 중대하다 하여 헌법재판소에서 8대0 전원일치로 파면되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헌법만 파괴한 것이 아니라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고, 그래서 보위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죠?
네.
보호하고 지킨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뿐만 아니라 실제로 국가를 보위해야 될 국방부 고위 간부들이 주요 임무 종사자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그런 의미에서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비상계엄 내란 사태에 직접 연루된 국방부 군인들의 고위 간부들이 있고, 그리고 내부에서는 이에 부하 수행한 사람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감찰 계획은 있습니까?
지금 내란과 관련돼서
그걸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요, 군에는 지금 이 내란 부하 수행, 그리고 적극성을 띠고 부하 수행한 자들을 감찰해서 솎아내는, 그래서 군을 건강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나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와 균형을 맞춰서 실제로 땅에 떨어진 군의 사기를 진작하는 것도 동시에 병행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조성현 수방사 제1경비 단장 같은 경우 내란을 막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죠.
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서도 분명하게 서강대교를 넘지 말라 함으로써 내란을 막는 중요한 역할을 저는 했다고 보고, 또 헌법재판소 판결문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소극적으로 임무를 한 군인과 시민들 덕분에 내란을 막을 수 있었다. 헌법재판소 공식 판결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소극적으로 임무를 했다는 것은 실제로 저항을 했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성현 대령을 비롯한 이렇게 내란을 막는데 또 힘써 일한 군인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옥석을 구분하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가담하거나 부하 수행하거나 내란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고, 헌법재판소 판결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소극적으로 임무를 수행한 사람들에게는 상을 줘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해야 될 것이 우리 국방부 장관의 특수한 임무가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청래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조금 있다가요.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요.
예,
그래서 그 중에 하나로 저는 국방부에는 왜 차관이 한 명인가, 이 차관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 어떨까, 그런 제안을 드립니다. 그래서 국방부 업무가 크게 본령으로 보면 군정과 군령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 무인기라든가 드론이라든가 이런 군령 체계를 어지럽힌 그런 경우가 실제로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현역 장교의 놀라운 증언도 있고, 또 외환 유치죄에 대한 짙은 혐의도 있고, 그래서 군령을 또 바로 세워야 되는 것도 국방부 장관의 임무라면, 군정과 군령을 좀 나누어서 제2차관 제도를 도입해서 군의 사기도 진작하고 또 적극 가담자를 색출하기도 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국방부의 위상을 좀 높이는 그러한 일에도 적절하다. 그래서 제2차관 제도를 저는 도입할 것을 한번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차원에서 여러 가지 군의 기강이 해이됐던 몇 가지 사례를 지적을 하자면요. 우크라이나 군수품 지원 내역을 실제로 모르거나 감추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요, 비살상용 의약품, 의류 등을 주로 지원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서는 군수 자원을 지원했는데 이것도 거의 뭐 무상 대여가 아니라 무상 양도를 해가지고 지원한 것이 어디로 가 있는지도 모르고 내역도 파악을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파악을 하셔서 저한테 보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비상계엄 사태 전에 무인기 자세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만 이것도 자세하게 해야 되는데 무인기를 10월에 띄웠는데요. 이 띄우려면 5, 6월에 이것을 준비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비상계엄을 5, 6월에 이미 실행한 것이 아닌가, 작전을 세워서 그런 생각이 들고, 병무청장님, 왜 상관도 없는 병무청 대전 청사에 지하 벙커를 세웠습니까?
네.
벙커를 왜 만들었어요?
네, 벙커를 만든 것은 아니고요.
자, 이게 완공이요. 2024년 11월 4일에서 11월 30일이거든요. 비상계엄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도 이거 분산 수용하려고 했던 거 아니냐. 저도 그 대상이었어요. 수거 대상이었으니까. 제가
1분 더 드리십시오. 의원님들 가능하면 시간 내에 보충 시간을 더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노상원 수첩 등에 의하면 체포 리스트에도 저도 상위권에 랭크돼 있고, 노상원 수첩에 의하면 수거 대상이고, 분산 배치되거나 백령도 물고기밥이 되거나 이런 상황에서 병무청에서 왜 지하 벙커가 이렇게 필요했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어제 어떤 언론에서 이게 비상계엄 분산 수용용 시설이 아니었느냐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해명할 수 있어요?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조금 이따 하시고요. 나머지 부분도 제가 서면 질의하겠습니다. 예산에 관련된 거. 자, 한번 해명해 보세요.
네, 의원님, 저희 종합상황실은 없던 것을 새로 지하에 설치한 게 아니고 기존에 운영되던 일반 회의실과 같이 쓰던 종합상황실을 지하로 이전 설치한 것입니다.
자, 의심받는 일 하지 마시고요.
네. 네.
그리고 어제 뭐 어떤 언론 보도가 있었는데 거기에 적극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십시오. 청장님.
네. 저기 2024년 1월에 행안부의 중앙행정기관 비상대피시설 구축 계획에 따라 24년 2월 1월에 계획이 세워졌고 상황실에 대한 점검은 23년 8월에 점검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구축 계획에 따라 관련 기관과 예산 협의를 거쳤습니다. 그러니까 지하 상황실을 새로 구축한 게 아니고 기존 9층에 있던 일반 회의실과 종합 상황실을 같이 사용했었는데 그거를 지하로 이전 설치한 상황입니다. 다만 설치하는 과정에서 예산의 시급성이라든가 사업의 유사성 판단에 있어서는 미흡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동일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서 그 역할을 하실 수 있는 게 적합한가를 보는데요. 지난번 인사청문회를 복귀를 해보면 박장범 사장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놀라워했었어요. 당시에 윤석열 씨 술친구 박민 사장 제끼고 사장 후보로 선택이 됐다. 그럼 그 이유는 파우치 발언으로 인한 김건희 씨의 어떤 영향이 아니었을까 이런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습니다. 뭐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능력이 되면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일은 잘 하셨다고 자평하십니까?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저는 일을 잘 하셨냐고 자평하냐고 물어봤는데 열심히 했다는 소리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을 잘했으면 잘했다고 할 것 같긴 한데 KBS 내에서 그 대답 뭐 다들 내부 직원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인사청문회 할 때 95% 내부 구성원들이 박장범 후보 그만두세요라고 반대 성명을 냈던 게 기억이 나거든요. 인사청문회 때도 다뤘던 내용 어떻게 되는지 조금 봅시다. 박민 사장 때 2배로 뻥튀기 됐던 감사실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박민 전 사장이 감사실입니다. 감사실에 본인이 원하는 사람을 내리 꽂아요. 내리 꽂으면서 일이 시작이 됩니다. 박장범 사장님, 이것은 직무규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직원의 인사는 사장한테
감사실.
네, 기본적으로 인사는 권은 사장한테 있지만 감사실의 경우 감사와 협의하여 진행하는 것이 네.
감사실요. 네. 협의요. 슬라이드 좀 보시죠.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네, 여기 보면 감사부서 직원의 보직 및 전보는 감사의 요청에 의합니다. 상당한 독립성을 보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물을게요. 박민 전 사장의 행동은 직무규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이거 보고 대답을 하세요.
지금까지 이 감사실 인사의 경우 감사와 사장이 협의하여 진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질문이 좀 어려우세요? 아니, 지금 저 보시잖아요. 자, 그 다음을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지만 박민 사장이 내리꽂고 있던 사람을 내쫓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신 직무에 관련돼서 이거 위반이라서 법원에서 효력정지 결정을 내립니다. 보시다시피 효력정지 사유가 뭐냐면 직무 규정에 반하여 감사의 요청 없이 이루어진 것으로 중대한 절차적 하자가 있다. 그래서 다시 돌아오세요. 이분들이. 다시 물을게요. 박장범 사장님. 박민 전 사장의 행동은 직무 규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지금 띄워놓으신 거는 다른 판결인 것 같고요.
네.
법원의 가처분 인용 결정에 의해서 제가 취임하기 전에 두 명의 보직자가 함께 동시에 존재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셨듯이 감사실에 2배 인원이 근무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추가로 나가는 돈이 지금 얼마나 됩니까? 지금까지?
지금은 이미 해소가 됐고요.
이미 해소가 됐다는 게 어떤 의미죠?
제가 취임하기 전에 그런 일이 벌어져서 제가 취임했을 때는 두 명이 근무하는 보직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박찬욱 감사 임기가 만료되고,
지금 2024년 결산 보고예요.
네, 그리고
예, 그 이전에 얼만큼 더 추가로 나갔습니까?
신규 감사가 선임이 돼서 이제 인사를 해서.
제가 지금 시간이 제약이 있어서요. 저는 바로바로 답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실 KBS는요. 이번에 결산 보고를 하면서 자료 요청을 해도 답이 없어요. 대협력국장 누구세요? 나와 계세요? 자료 요청을 해도 주질 않아서요. 이렇게 자꾸 하시면 국감에서도 돌아오는 국감에서 실시간으로 사장님이 지적을 받게 됩니다. 자료 요청하게 되면은 제대로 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게다가 이거 관련된 소송에서 그 소송비를 KBS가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럼 KBS는 돈이 넘치나? 다음 슬라이드요. KBS 지금 재정 상황 한번 봅시다. 제가 인사청문회에서 그때 경영 상황하고 같이 엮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감사실 문제 제대로 바로잡지 않으면 사장 해임 사유가 된다. 사태를 조속히 수습하시라고 했는데 그때 뭐라고 대답을 하셨냐면은 감사실은 인사의 독립성이 어느 정도 존중되는 곳이기 때문에 라고 하셨어요. 감사실의 독립성은 인사의 독립성인데 지금 인사의 독립성은 철저히 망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박장욱 감사님 마이크를 좀 주시고요. 최근에 박장범 사장에 대한 특별감사, 감사님께서 진행을 하십니까?
네. <clears throat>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저희들이 감사를 해가지고요. 어저께 그 감사 결과를 가지고 내부적으로 지금 조직적으로 방해가 있어가지고요. 더 이상 진행하는 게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해가지고
내부적 조직적 방해는 사장이 본인에 대한 감사를, 특별감사를 본인이 임명한 사람한테 줘서 그런가요?
일단 그 문제도 있고요.
네.
저희들이 질의서를 보냈는데 거기에 대해 가지고 전혀 답변도 없었고요.
주로 답변이 없군요.
네.
그렇게 불통을 하시면은 도대체 언론은 어떻게 지금 방송국을 운영을 하시는 걸까요? 다음 페이지요. 방송법 제50조 제1항은 감사를 사장과 동등한 집행기관으로 규정을 합니다. KBS 감사 직무규정 제4조 9조 감사의 권한과 인사요청권을 보장을 하고 있고요. 박장범 사장은 지금 KBS 창립 이래 초유의 감사 무력화를 시도를 하고 있어요. 본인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시면 국감까지 이 이슈 꼭 계속 갈 것 같습니다. 이거 정리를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시간이 좀 남아서 궁금한 게 있는데 김건희 씨가 뇌물 받은 거 보니까 쪼매한 파우치 맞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도 나왔는데 목걸이 등등 뭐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지금 윤석열 씨 그때로 돌아가서 목걸이를 보고 윤석열 씨 대답을 했다면 그 목걸이는 어떻게 표현을 하시려고 했어요?
지금에서는 뭐 수사가 진행되기 때문에 저런 사실이 밝혀졌지만
제가 왜 이 질문을 드리냐면 그때 파우치 발언이 용산의 가이드라인이냐 본인의 생각이냐라고 질문을 했었습니다.
예, 더 드리세요.
이거 너무 이상하단 말이에요. 본 적도 없는 파우치를 가방 그때 제가 들고 나서 처음 봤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렇게 딱 김건희 씨 처지에 딱 맞는 표현을 했을까? 그렇게 교묘하게 표현을 했을까? 본인 생각이 아니었으면 그럼 이 목걸이 또 지금 용산의 가이드라인이 있다면 김건희 씨의 가이드라인이 있다면 표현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아까 파우치라고 불리는 거 부끄럽지 않다고 답을 하셨습니다. 또 다른 별명이 있으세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 못 들어봤습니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도 들었는데 어제 메치니코프 생명 연장의 꿈이라고 합니다. 일을 잘하셨으면 내부에서 이런 말이 나오겠어요? 자리에 맞지 않는 사람이 앉아있어서 그런 비아냥거림이 같이 나오는 겁니다. 좀 민망하지만 일을 잘함으로써 보여주시던가 내려오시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이혜민 의원님, 그 감사 관련해서는 법적으로 좀 명확하게 밝힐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려도 될까요?
잠시만요. 이혜민 의원 끝나셨죠? 네, 밝히시고 감사님 나와 계시죠? 예, 나오십시오.
일단
잠시만요. 지금 이게 법적인 문제는 두 분이 같이 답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박장범 사장 2분, 가능하면 2분 내에 끝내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기회 드리겠습니다.
일단
잘 듣고 답변하십시오.
감사의 기능을 중지시켰다는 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일상적인 감사 행위는 충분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만 어떤 사안에 대해서 감사의 기능이 중단됐냐. 지금 이 감사의 지위와 관련된 법적 다툼이 진행 중입니다. 이사회를 통과한 정주환 감사가 적법한 감사냐. 1심에서는 정주환 감사가 적법하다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2심에서는 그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퇴직했던 박찬욱 감사가 와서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감사의 적법성에 대해서는 현재 대법원에서 가처분이 심의 중입니다. 언제 결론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현재 감사는 임시적인 지위에 있는 상황이고, 저희가 법적 책임을 물을 때 등기 임원이 매우 중요한데, 저희가 2심에서 박찬욱 감사가 다시 돌아왔을 때 법원에 등기 감사 변경하려고 하니까 법원에서 반려했습니다. 현재 감사의 지위와 관련된 법적 다툼이 진행되고 있고 대법원 가처분을 기다려봐야 된다. 이런 상황에서 박찬욱 감사가 새로 인사를 내겠다고 했습니다. 인사를 내겠다고 한 대상자는 보직 인사를 한 지 넉 달 정도밖에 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인사하겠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좀 기다려보자. 감사의 지위가 확정된 다음에 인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자기의 감사 요구를 받아들여지지 않았다고 해서 특별감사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현재 KBS의 감사실에 4명의 부장들이 있습니다. 4명의 부장 모두 이것은 감사가 자신의 인사와 관련된 사안을 감사하려고 하는 것은 이해충돌에 해당된다고 그래서 저에게 직무 기피 신청을 냈습니다. 기관장에게 내게 돼 있습니다.
왜?
직무 기피 신청을 받으면 저는 이 사안에 대해서는 다른 임원을 다른 사람을 지정해서 감사를 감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왜? 이거 왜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진행됐음을 알려드립니다.
일주일을 했더라. 자, 그 반론하십시오. 예. 아니,
지금 법적으로 굉장히 지금 왜곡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가처분이라 하면은 가처분이 인용된 순간 저는 완전 완벽한 감사의 권한과 지위를 갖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임시적이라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정말 법을 왜곡하고 훼손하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에 그 감사의 권한이라 하면 다른 사람이 대체할 수 없는 전속 권한입니다.
됐어요.
근데 그걸 가지고서 본인이 임명한 부하 직원한테 감사의 직무를 맡긴다? 그럼 본인이 이해충돌 방지법을 위반하고 있다고 본인 스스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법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KBS 사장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으면은 제가 상당히 좀 당혹스럽습니다. 기자생활 30년 넘어가지고 특히 기자생활까지 하신 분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제가 좀 난감합니다, 사실.
네, 좀만 더 보완 설명을 네.
하실 말씀. 아니, 이제 그만합시다. 예, 그만하시고요.